계속 욕하는 모습을 보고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주노총이 무슨 얘기하는지 공언하겠습니다. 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중한 가지가 주한미군 철수, 한미훈련 반대를 외칩니다. 우리나라가 6.25 전쟁 이후에 가장 가난한 순간에. 무엇이 볼게 있어서 한미 상호 보완, 방위 조약을 맺는단 말입니까? 우리나라는 최고로 가난한 나라였고 미국은 최고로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 미국이 우리나라에 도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70년 동안 우리나라가 경제 발전을 할수 있던 것입니다. 그 주한미군을 철수하라고 말하는 그들의 저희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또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폐지. 왜 국가보안법 폐지를 얘기합니까? 백번 양보해서 국가보안법에 무슨 문제가 있다는데 개정할 일이지 폐지하면 이 나라의 대접은 어떤 법으로 다스린단 말입니까? 얼마 전에 민주노총 간부가. 간첩죄로 잡혔습니다. 너무나도 명백한 증거가 있고 너무나도 당연한 실형상고가 된그 일이 언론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 국가보안법이 폐지가 됐다면 그들은 아마 지금도 당당하게 간첩죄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국가보안법은 절대 폐지되면 안됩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아무도 겁먹지 않겠지만 방송으로 보는 수많은 사람들은 주변에 수많은 친구들이 좌표장대에 있어서 자신의 말을 마음껏 외치지 못하고 싶을 입니다 그럼 그들을 위해 성경 말씀 한구절 선포하겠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그들 앞에서 떠지 말라. 아멘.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그런 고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무리지 아니하실 것이라. 아멘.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북한을 바라보는 시점이 있어야 됩니다. 북한을 어떠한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저희는 한 가지 확실하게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탈북민이 있습니다 그분의 증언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정부의 95년부터 98년까지 북한에서는 고난의 행군이 있었고 300만 명이, 300명이 아닌 300만 명이 아사로 죽었다고 합니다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증언에 따르면 길에 지나가면 수많은 사람이 쓰러져 있고 먹지 못해서 죽은 사람들을 목격한 수많은 탈북민들의 증언이 있습니다. 제가 들은 탈북민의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옆집 어린아이인데 부문, 부모님은 중국에 돈을 벌러 가고 다섯, 여섯 살된 아이들이 벽지를 자기 손이 닿는 데까지 뜯어서 먹고 죽고 있는 모습을 탈북민의 간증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우리는 북한을 위해 북한 주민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얼마 전 이재명은 이런 말을 합니다 김일성 김정일의 노력에 폄훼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거라고 합니다 그들이 무슨 눈여겨 끼? 그 수많은 북한 주민들이 굶어 죽고 있다 말입니까? 지금도 그 사람들은 살기 위해 달목하고 있고 중국에서 2 0명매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살려야 합니다. 맞습니다. 지난 300일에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기념사에 말씀하신 몇 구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삼일절 기념사 중 일부입니다. 정부는 북한 주민들을 향한 도움의 손길을 거두지 않을 것이며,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자유를 선포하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시겠습니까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 한 구절 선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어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려고 타는 자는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야 민노총 출신의 청년의 울부짖음 정말 감동적이었죠.